그러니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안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위기 속에서 그나마 우리가 4%밖에 안 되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따라잡을 거냐.
음, 음,
저는 이제 희망이 있다고 보는 게 우리나라가 어쨌든 반도체 산업은 세계 그렇죠.
음, 음. 1위죠. 현재로서는. 네.
예.
메모리 쪽은 특히.
그 배터리 산업도 세계 거의 1위거든요.
음, 네.
1위 LG화학, 2위인가 3위인가가 삼성 SDI, 또 SK가 막 추격해오고 있어요.
음, 음. 10위 안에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 있어요. 그 세계 기업이 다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태양광도 다 중국 기업인데 우리나라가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하나, 음,
뿐만 아니라 풍력은 지금 한참 뒤처져 있지만 그래도 풍력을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하부체, 아니면 타워는 또 세계 1위 기업이고 터빈 안에 들어가는 여러 부품들도 또 세계 1위 기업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의원님, 그래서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그 신재생 에너지 또 그와 맞물려서 이제 또 이 전기차 이런 게 굉장히 이제 빠르게 보급되고 확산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의원님 말씀에 동의를 하는 게 저는 이게 지금 이렇게 급박한 문제를 앞두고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사람들의 예를 들면 뭐 의무감 또는 책무감 또는 이타심 이런 거에 의존하는 거 말고 정말 아 이거 나 하니까 돈 벌고 성장해 또 발전해 이 흐름을 놓치면 나는 그리고 잘 안 돼 이런 어떤 위기감 절박감 플러스 그냥 돈 벌 수 있다는 어떤 약간의 어찌 보면 욕구 이런 것까지 같이 결합이 돼야 훨씬 빨라지지 않을까 문제 해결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독일 사례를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 정부는 2020년에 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을 35% 2020년까지 그렇게 목표를 세웠는데 실제로 시장이 만들어지고 관련 산업이 만들어지고 이 재생에너지에 투자하는 게 돈이 되는 게 돼버리고 그러니까 큰 자본들이 움직이니까 56%까지 그냥 순식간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북부지방에는 이제 풍력 발전이 80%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전기가 흘러넘쳐서 전기요금이 마이너스 전기요금이 되는 거예요.
오와, 네, 네, 네,
너무 전력망에 전기가 많으면 그것도 정전이 될 수 있거든요. 전기의 품질이 나빠져요.
음, 네, 네,
그래서 전기를 많이 쓰라고 전기를 쓰면 돈을 더 줘요.
음, 음, 와, 부럽다 어찌 보면.
마이너스 전기요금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그게 작년 1년 동안 발생했던 것보다 올해 한 달 발생한 게 더 많았어요. 그런 독일 같은 경우는 저장을 하는 기술인 뭐 수소나 이런 게 급선무죠.
음, 네, 아,
예. 그래서 한국을 많이 부러워하죠. 수소 기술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해서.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그린 수소를 만드는 게 지상과제가 돼버렸고 아예 다른 세상이에요. 그래서 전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자동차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제 재생에너지 전기로 가고 이 자동차 한 대 한 대가 또 발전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발전소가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큰 발전소 원전 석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지붕에도 있고 벽에도 있고 뒷마당에도 있고 그리고 저 산 위에도 있고 저 바닷가에도 있고 그리고 내 자동차도 전기를 뭐 배터리 완충을 해놓고 있으면 이게 어느 순간에는 그리드에 연결을 해놓으면 내 전기를 빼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네, 음, 음, 네, 네.
그럼 내가 돈을 받으면 되고.
어, 어, 그래요?
예, 그거를 이제 한 대, 두 대는 적겠지만 뭐 10kWh를 100대를 하면은 1000kWh, 1메가와트 아워 되는 거니까 그런 전기를 이렇게 모아쓸 수도 있고 또 심지어 어떤 일까지 있냐면 이탈리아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가구에 그 가전제품에다가 센서를 다 부착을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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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계약을 맺어요.
음,
내가 당신 가전제품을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몇 분씩 가져갈게, 전기를. 그러니까 에어컨을 한 시간을 에어컨을 가동을 하는 에어컨이 있는데 얘를 5분 정도를 에어컨 가동을 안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그 실내가 그렇게 덥지는 않잖아요. 그것 때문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전력회사는 그 5분의 전기를 절약한 전기를 가져가는 거예요.
음,
그 전기를 10만 가구를 그렇게 가져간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게 또 원전 한계 분량의 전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네,
그걸 다시 파는 거죠.
어, 야, 네,
다른 데다가. 여기서 절약한 거를. 그러려면 그런 이제 전력 기술, 그러니까 전력 시장도 열려 있어야 되고 그 관련한 ICT 기술도 다 있어야 되고 그 센서나 이런 그런 걸 다 제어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망도 다 확보가 돼 있어야 되고 그래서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이 같이 결합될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훨씬 첨단화돼 있는 거고, 예, 음, 음,
그게 다 예, 그리고 그게 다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는 거고. 근데 그런 거는 또 그렇게 큰 기업들이 아니거든요. 작은 기업들이 지역마다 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음,
그러니까 크고 작은 여러 비즈니스 모델들이 생기면서 옛날에는 발전소 많이 지어서 예비력만 그냥 완판으로 엄청나게 발전소 쉬고 있더라도 그냥 지어놓고 있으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지금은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전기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이용해서 그런 게 다 이제 비즈니스 모델로 사업이 되는 거니까 돈이 되는 사업, 한편으로는 돈이 되는 사업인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는 사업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에너지 소비가 줄어들면서 재생에너지는 더 많이 늘어나고 그만큼 기후 변화에 온실가스는 줄어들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경제 위기도 그리고 그 기후 위기도 둘 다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네, 음, 어, 여러분 들으셨죠? 녹색하면 돈 된답니다. <laughs> 자, 근데,
<laughs> 그게 예, 녹색이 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연료가 안 들어가서 그래요.
네,
연료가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서 전 재생에너지를 어느 한 발전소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재생에너지는 그룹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컨벤셔널한 기존의 에너지원 그룹과 재생에너지라고 말하는 그룹은 시대의 전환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정말 에너지의 그룹의 전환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기존 발전은 뭐 석탄이든 뭐 화력이든 또는 원전이든 한 군데 딱 집적돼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걸 네.
원전이든 뭐든. 집적되고 연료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걸 이제 배송하는 거였는데 이, 음, 네.
연료가 있어야 되고 따라서 쓰레기가 항상 나오고 원전은 핵연료가 있어야 되고 그러면 고준위 핵폐기물이 나오고 석탄이 있어야 되고 미세먼지가 나오고 석탄재가 나오고 가스가 있어야 되고 재생에너지는 연료가 없잖아요.
음, 음, 네. 그 재생에너지는 네.
물론 바이오매스는 좀 특별한 경우긴 하지만 대부분 태양광하고 풍력을 얘기하면 태양은 뭐 태양에서 늘 주는 거고 풍력도 그러니까 결국은 풍력도 태양에너지인 게 데워지는 게 달라져서 그 공기가 <laughs> 이동하면 그게 바람인 거고 그러니까 연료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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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바람이 생기니까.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설비 투자를 하고 나면 그다음에 운영만 하면은 나머지는 무한정으로 나오는 게 그게 수익이 되는 거고 따라서 그 수익을 나눌 수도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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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그린 뉴딜 얘기를 할 때 바람주주나 이익 공유 시스템을 만들자고 얘기를 하는 거는 지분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일정 부분의 채권형으로 내가 명의를 올리는 거죠.
음, 음, 음,
그 뭐 1km 안에 있는 주민들은 우선 혜택을 주고 그다음에 그 바깥에 있는 읍면동에다가도 그 지분을 일정 주게 되면 그러면 이제 사업자는 따로 있다 하더라도 이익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네. 음, 음, 네. 음, 네. 네.
기본 한 재생에너지에 투자를 하면 저도 이제 협동조합에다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무슨 협동조합? 태양광?
햇빛 발전.
오케이.
네, 제가 그냥 10만 원 내고 봤더니 이게 7% 수익률이 돌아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그냥 10만 원 낸 협동조합은 제가 그냥 다시 기부를 해요.
음,
근데 다른 협동조합은 적금처럼 할 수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매달 10만 원씩 저희 딸 이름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러니까, 음, 음,
예. 그럼 7% 계속 돌아오는 거니까. 예, 그런 거를 이제 크라우드 펀딩처럼, 그러니까, 풍력 발전이나 태양광은 이제 시골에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지역 주민들도 이익 공유를 하고, 근데 지역 주민들이 낼 수 있는 돈은 한정돼 있으니까 또 도시민들이 그 투자를 할 수 있고, 독일에서는 도시하고 시골이 같이 묶여서 재생에너지 100%를 하는 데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부지는 시골에서 내고 금융은 도시에서 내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시골에 있는 주민들이 그 금융에 같이 타서 같이 이익을 공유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의 자금을 끌어들여서 그 이른바 발전, 예, 발전 사업을 하고 그 이익은 같이 공유하는 식으로.
네네. 사업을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그런 시스템을 한국에도 사실 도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네.
그러니까 지금 그걸 하자고 제안을 한 거예요. 예.
그런데 그린 뉴딜 정책 방안에 포함이 돼 있습니까, 그게?
그럼요. 예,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익 공유를 그런 걸 하자고 지금 그러는 거고, 그럴 때, 파이낸싱 쪽에서 좀 저금리로 좀 해주는 걸로 가자.
어, 네. 음,
Corporate financing을 하면은 예를 들면 한전처럼 막강한 기업들은 한 2%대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할 때는 그렇게 낮은 금리가 잘 안 돼요.
음, 음,
그 지금 재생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우리나라 금융권들이 아직은 좀 녹색 금융에 대한 인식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없죠. 예, 예, 네.
많이 떨어져요. 근데 그 이유가 있더만요.
왜요? 네. 아, 주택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 그게 금융권에 보통 50%가 넘는다면서요.
아, 그건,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돈 버는 게 있어서 어떤 프로젝트 파이낸싱 할 때 녹색 쪽이 더 돈이 되는 건지 앞으로 전망이 있는지 이런 거를 심사할 정도의 공부를 잘
음, 음. 능력이 없죠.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개발을 안 하는 거죠.
안 하신다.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제가 조금 다시 정리를 하면, 일단 은행의 수익 구조는 기본적으로 예대 마진이고, 이 쉽게 말해서 뭐 대출금리 빼기 예금금리인데, 여기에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제 주택담보대출.
근데 예, 예. 음.
주택담보대출이 사실 이제 이 가계대출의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뭐 사실은 중소기업 대출의 많은 부분도 사실 부동산 담보로 하거든요. 자, 이게 이제 되게 편하게 돼 있는 거고.
그러니까 편한 거죠. 편하게 돈 벌 수 있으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하신 대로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하려면 이 사업, 그 개별 사업에 대해서 이 사업성을 보고 이게 잘 될 건지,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금을 빌려주고 하는 건데, 굳이 뭐 편하게 장사할 수 있는 게 있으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 협동조합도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할 때 해당 재생에너지 사업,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해서는 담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 협동조합 이사장 개인 신용을 끌어온다거나 그 관련한 서류를 44가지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제도들을 어쨌든 국회에서 여러 가지로 좀 바꿔놔야겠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개인들한테는 높은 금리를 이렇게, 그러니까 리턴을 좋게 해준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이제 국민연금이라든지 이런 공적금융 같은 경우는 좀 저리로 그런 사업에 지원을 해주면 그러면은 이제 주민들이나 해당 기업한테는 더 많은 이익이 돌아갈 수 있고 그 다음 프로젝트로 넘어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걸 금융권에서 제대로 역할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도를 만든다든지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뭐 기후위기, 그다음에 경제위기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새로운 투자처를 만들어주는 거니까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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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네요. 음, 음.
뿐만 아니라 큰 자본이 있는 사람만 돈 버는 게 아니라 저처럼 저는 이제 국회의원 됐으니까 돈이 좀 들어오지만 그 전에 활동가였을 때 매달 10만 원씩 그렇게 적금을 부은 거거든요.
네. <laughs> 네.
7% 이율이 생기는 거를.
네. 네.
그런 거를 저 같은 활동가였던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할 수 있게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양극화 해소에 일정 부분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이 재생에너지가 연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이익을 최대한 나눌 수 있는 그 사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음. 네. 음, 네.
예.
하여튼 의원님 말씀 듣다 보면 앞으로 펼쳐지는 이 그린 뉴딜 흐름에 타면 하여튼 사업의 기회도 많이 생기고 투자의 기회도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세계적으로 어쨌거나 이제 이런 뭐 그린딜 또는 그린 뉴딜 흐름이 굉장히 이제 확산이 되고 있고, 근데 한국은 사실 좀 지체됐었어요.
네네. 예. 네네.
그 이명박 정부 때 녹색 성장이라고 슬로건을 내세웠는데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디지털과 결합되거나 이런 흐름 전혀 없었고, 또 4대강 사업 같은 것이 녹색 성장으로 이렇게 뭐 포장되기도 하고, 그래서 어찌 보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사실 이런 흐름이 좀 빠르게 가속화될 걸로 생각했으나 사실 좀 원했던 사람들 기대에는 좀 못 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나마 그래도 이제 이번에는 대규모 방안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
그게, 네. 예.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2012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때 대통령 후보가 되셨을 때 경선할 때도 홈페이지가 있었어요.
네,
제가 그때 들어가 봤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거기에 탈원전 관련한 정책 공약이 있었는데 그 탈원전 정책 공약이 경제 분야에 들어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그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셨나요, 그때?
그러니까 이건 에너지 전환이라는 게 결국은 경제 정책이다 라는 거를 문재인 대통령은 그 당시에 알고 계셨거나 아니면 참모들이 알고 있었거나 그랬는데 본선 후보가 된 다음부터는 뭐 이게 그 경제 정책으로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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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게 에너지 정책 또 뭐 환경 정책 이렇게 분류가 되던데, 그러니까 그게 맞았던 거죠.
네, 음, 음,
에너지 전환은 경제 정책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환경 정책으로 볼 수 있는데 환경 정책이자 동시에 경제 정책인데 이번 정부 처음 들어가면서 탈원전이라는 그 용어가 단순하게 환경 정책인 것처럼만 보여진 거죠.
맞습니다. 음, 네, 음, 음,
사실은 이것이 경제 정책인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는 이 내용을 탈원전 정책으로 얘기한 그 2017년 당시에 똑같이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음,
근데 단어가 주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탈원전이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뭔가를 부정하고 뭔가로부터 탈피하려고 하는 것만 강조가 되는 거죠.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에너지 전환 정책이고 이게 경제 정책인 거죠.
음,
새로운 산업의 성장, 성장 산업의 정책이고 새로운 시장에 대한 거고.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걸 그린 뉴딜이라는 걸 통해서 자기 옷을 제대로 입은 것 같고, 실제로 에너지 전환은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다 마찬가지로 경제 정책으로 들어갑니다.
어, 음,
그만큼 경제에 큰 부담을 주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큰 기회를 주기도 하는데요.
네,
우리한테 이명박 정부 당시에 녹색 성장을 얘기를 할 때는 분명히 기후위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기후위기라고 말하는 걸 해결하는 그것과 에너지 문제가 떨어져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 기후변화 얘기하면서 2030년까지 온실가스 이만큼 감축하겠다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온실가스를 내는 배출하는 거의 근원을 따져보면 87%가 에너지 사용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에너지 사용의 44%가 발전 분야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한 20%가 수송 분야에서 나오는 거고 나머지가 산업 공정에서 나오는 건데, 그러면 당연히 44%의 발전 분야에서 그 발전 믹스를 뭘로 할 거냐 이게 나와야 되는데, 말은 기후변화를 얘기해놓고는 정작 석탄발전소 20개 추가하는 계획을 세운 거예요.
음, 음. 네, 네. <laughs>
이게 도대체 이게 안 맞잖아요.
아이가 안 맞는.
앞뒤가.
네, 네.
아기가 안 맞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도 녹색 성장과 다른 게 뭐냐 이렇게 자꾸 얘기하실 때 목표를 세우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당장 우리가 뭘 하냐가 중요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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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디테일을 챙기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 풍력이 몇 기가와트 들어갈 건지, 태양광이 몇 기가와트가 들어갈 건지, 그게 들어갈 때 걸림돌이 뭔지, 그거를 시장을 열어주기 위한 제도적인 보완책은 뭔지, 이거를 지금 만들어 놔야만 목표가 달성이 되는 거죠.
네. 음, 음, 음,
근데 이명박 정부 때의 녹색 성장은 이게 완전히 달랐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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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다 보니까 다른 나라는 2000년대 초반에 시작해서 중반에 한참 재생에너지 쪽을 키울 때 우리는 석탄하고 원전만 늘리는 그걸 역주행을 지난 10년 동안 하고 나니까 그러니 OECD 국가에서 꼴찌가 된 거죠.
네. 역주행을 한 거죠. 음.
OECD 평균이 20%가 넘어요. 재생에너지 비중이 20%가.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바이오매스까지 포함해서 7% 정도.
쓰레기 태우는 것까지 포함하면 8%가 넘는데 국제 기준으로 재생에너지라고 하면 4.5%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런, 어찌 보면 되게 뒤처져 있는 수준인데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올려야 되는 것 같고요.
굉장히 뒤처져 있죠. 굉장히 뒤처져 있는데 이게 이제 또 다른 경제에서의 위협으로 다가오는 거를 제가 이제 두려운 게 뭐냐면 유럽연합이 국경세 논의를 하고 있어요.
음. 국경세.
네, 국경세.
네.
그러니까 자기들은 1,000조 원이죠. 1,400조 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유럽 차원에서만도 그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탄소를 줄이는 거잖아요. 재생에너지를 늘리고 전기차를 늘리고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럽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올리는 그 작품이 너무 싸.
네, 네. 음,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탄소가 너무 높아.
음, 음, 음,
니들은 돈 투자 안 하고 그렇게 해서 싸게 가져오면 이건 불공평하다 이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럼 국경에서 탄소에 대한 제대로 된 가격을 내고 들어와라.
음, 음, 음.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한참 그 논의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근데 미국도 보니까 미국 하원에서 그린 뉴딜 결의안이 통과가 됐어요.
음,
근데 상원은 공화당이 과반수가 넘기 때문에 통과가 안 됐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이번에 대선 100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근데 조 바이든이 그 그린 뉴딜 하겠다고 하잖아요.
네.
4년 동안에 2,400조 원.
예, 2조 달러.
네네. 4년 동안에.
어마어마하더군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돈 들여서 내가 탄소를 최대한 줄이는 걸로 바꾸겠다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런데 그때 주요한 기후 관련한 에너지 관련한 그 공약을, 그 정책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린 뉴딜 결의안을 발의했던 AOC예요.
음, 음, 네.
젊은 여성 의원인데 그린 뉴딜 거의 선봉에 있는 분이죠.
기획자군요.
그분이 이제 결의안을 냈죠.
음,
그 결의안의 어떤 항목을 보면 border adjustment를 하겠다고 써 있어요.
음, 음. Border adjustment. 아, 그러니까 그것도 국경에서, 아, 그것도 역시 국경세,
국경에서 뭔가를 조정을 하겠다는 거지. 로 갈 수 있죠.
그러면, 네,
그러면 이번에 상원에서 공화당이 지금 열세 있잖아요.
음,
상원에서 swing vote가 되는 주가 여러 개가 지금 생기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트럼프도 지금 간당간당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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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통령이든 아니면 상원이든 둘 중 하나라도 민주당이 다수가 되면, 민주당이 잡게 되면, 그러면 그 결의안이 통과가 되면서 전반적인 정책이 바뀌겠죠.
음, 네, 네. 어마어마한, 네, 네,
그럼 우리나라가 지금 수출 주도형 나라인데 지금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 양쪽에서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네, 네, 네.
이거는 굉장히 큰 위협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애플이 우리나라에만 지금 연간 30조를 발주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몇 년 전에는 메일로 보냈어요.
네, 네,
그 발주 기업들한테.
음, 네.
우리는 RE100 이미 했다. 애플은 100% 달성했거든요.
신재생 100%로 하겠다.
재생에너지로, 예, 신에너지도 아니고 재생에너지로만 100% 달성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너희들이 우리한테 공급하는 그 부품에도 재생에너지를 100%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권고 메일을 보냈고, 작년에는 그 담당 임원이 와서 한 바퀴 돌고 갔어요.
음, 음, 네,
그때 제가 만났었는데, 그런 상태에서 이번에 얼마 전에 발표를 했죠.
네, 네.
이번에는 확실히 못을 박았어요. 2030년까지 탄소 중립 지켜라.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그렇게 따르겠다고 또 했잖아요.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보다 먼저 한 거죠, SK가.
네,
예? 그러니까 기업들이 정부보다 먼저 나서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예, 예,
오늘도 저희 토론을 좀 하고 왔는데 RE100 한국형 뉴딜과 이제 RE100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음, 음.
근데 LG화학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폭스바겐에 납품을 하는데 거기서 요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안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위기 속에서 그나마 우리가 4%밖에 안 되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따라잡을 거냐.
음, 음,
저는 이제 희망이 있다고 보는 게, 우리나라가 어쨌든 반도체 산업은 세계, 그렇죠.
음. 1위죠. 현재로서는. 네.
예.
메모리 쪽은 특히.
그 배터리 산업도 세계 거의 1위거든요.
음, 네.
1위 LG화학, 2위인가 3위인가가 삼성 SDI, 또 SK가 막 추격해오고 있어요.
음, 음. 10위 안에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 있어요. 그 세계 기업이 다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태양광도 다 중국 기업인데 우리나라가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하나, 음,
뿐만 아니라 풍력은 지금 한참 뒤처져 있지만 그래도 풍력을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하부체, 아니면 타워는 또 세계 1위 기업이고 터빈 안에 들어가는 여러 부품들도 또 세계 1위 기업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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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의원님이 종목을 말씀을 못 하시는데 제가 <laughs> 말씀드리면 타워는 CS 윈드 하고요.
터빈 자체는 없지만. 예,
그다음에 동국 SNC라는 회사가 있고요.
예, 그쵸.
그다음에 거기에 들어간 베어링 회사 CS 베어링이라는 회사가 있고 하부 구조물은 삼강 MNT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예. 거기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조선업에서도 다 금방 따라잡을 수 있고 말고도 그 안에 있는 뭐 인버터라든지 제너레이터라든지 여러 부품들이 많은데 이 부품들이 국내는 시장이 안 열리니까 국내에 납품하는 게 아니라 세계 1위 기업인 베스타스, 지멘스, GE만 거의 독점적으로 이렇게 납품하는 국내 기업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이게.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국내 시장만 열어주면.
음, 음,
그래서 제가 하는 역할이라는 게 풍력 시장 열기라는 거죠.
음, 네, 네,
시장만 열어주면 국내 터빈 회사들한테 일정 부분 주고, 그래서 어쨌든 따라잡게 만들고, 그다음에 해외 터빈사한테 공급하는 국내 또 업체들이 있잖아요.
음,
그럼 해외 터빈사들이 들어오면 국내 업체들이 시장이 또 생기는 거죠.
음, 네, 네,
그런 걸로 어쨌든 시장을 열어주면 그러면 관련 산업도 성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 절호의 기회인 게 독일이 2000년 초반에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20년 장기 계약을 해서 그 재생에너지를 투자를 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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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FIT라는 제도인데, 예, 발전차익 지원 제도는 내가 태양광을 그러니까 태양광으로 전기를 공급하는데 700원이 들었어요.
음, 음,
옛날에는 700원, 1000원 들었거든요.
네, 음,
2000년대 초반에는. 근데 그거를 20년 내내 700원이나 1000원을 그냥 주는 거예요.
음,
20년 내내 그 전기를 사주는 거예요.
네, 음, 네,
고정적으로. 그러니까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 그게 얼마로 떨어졌냐면 뭐 50원, 60원, 70원 해요.
음, 음.
지금 20년도 안 됐는데.
그만큼 기술 발전에 따라서 발전 단가가 싸진 거고, 네,
그러니까 근데 그때 독일은 비싼 전기요금 내면서 20년 장기 계약 그렇게 해주면서 키워온 거죠.
음, 음,
그렇게 해서 기술이 좋아져서 가격이 떨어진 거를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는 싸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더 빨리 따라잡을 수 있죠. 비용을 더 적게 들이면서.
그렇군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기회가 된 거다. 그래서 더 빨리 저는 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산업의 기반들도 있고, 산업기술의 기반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대만이 정책적으로 보면 우리보다 훨씬 빠르게 시작을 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5.5기가와트 해상풍력을 3년 만에 환경영향평가라든지 아니면 local content rule이라 해서 국산화시키는 부품들을 정하는 합의하는 그런 과정들이라든지 어민들 다 이렇게 설득하는 과정들을 다 끝내고 작년부터 착공에 들어갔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작년 말부터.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local content rule로 이제 타워도 국내에서 해라, 뭐 터빈의 여러 가지 부품들도 다 국내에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기업들이 들어와서 보니까 대만은 그게 기계 쪽이나 조선 쪽의 산업이 없는 거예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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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전자나 전기 산업들은 많은데 기계 산업들의 기반이 별로 없는 거야.
네, 음,
그래서 공장을 지어서 하긴 하지만 정말 기술 이전이 돼서 2025년까지 될까 의문이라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런 산업 기술이나 제조 기술 기반이 다 되어 있잖아요.
네,
되어 있으니까 시장만 열리면 금방 따라잡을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CS 윈드라는 회사가 대만 그 풍력 발전 사업도 하고 그러면서 그 이제 아까 local content rule이라고 하셨잖아요.
공장을 만들었죠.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대만에 공장을 설립했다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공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CS윈드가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나라 기업이고 본사가 우리나라에 있지만 공장은 우리나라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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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laughs> 너무 안타깝잖아요.
왜냐하면 그 타워를 그 현장에서 다 네, 조립하고 다 용접하고 페인트 칠까지 여기서 해가지고 바로 납품을 해야 되거든요.
네. 졸비해서 음, 음,
그래서 제가 대만의 타이중항에 있는 CS윈드의 공장에 가봤어요.
네, 음, 네, 아, 그러셨군요.
거기에 있는 용접공들은 6개월 먼저 트레이닝을 받아야 돼서 같이 시작하는 다른 용접공들보다 30% 임금이 더 세대요.
네, 음,
네, 그분들은.
네, 네.
네, 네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도 효율은 좋다면서요.
예.
네,
그래서 그분들이 그 5.5기가와트 그 태양, 풍력, 해상 풍력에 공급할 타워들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걸 봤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번에 서남 해상 풍력을 지금 열겠다고 했는데 제대로만 빨리 열리면 CS윈드에서는 그 서남해 인근에 공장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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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그렇죠.
그럼 CS 윈드 지금이라도 사야 될까요?
그리고 아니 그 사이에 많이 올랐어요.